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십오 절, 그동안 우리 여러 번 읽었던 말씀을 한 번 더 읽는데요. 여러분, 오늘은 열다섯 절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를 맞추어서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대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러라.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께서 수난 받으시는 사건을 전후해서 여러 차례 반복해서 쓰이는 동사가 하나 있습니다. 이 헬라어 동사는 파라디도미라는 동사인데요. 우리 성경에서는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 넘겨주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이 어떻게 사용됐는지를 우리가 먼저 오늘 확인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이제 예루살렘에 가면 수난을 받게 될 거다 이렇게 예고하시는 장면에서 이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이렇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요 단어가 쓰였죠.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똑같은 파라디돔이라는 동사입니다.
또 나중에는 그 배신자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하는 장면에 이 단어가 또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마가복음 십사 장 십 절 십일 절을 보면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이것도 두 번이나 나오죠. 그 다음에 산헤드린 공회를 열었던 이 대제사장들을 비롯한 그 무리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로 끌고 가는 대목에서도 이 동사가 등장하는데 오늘 본문 일 절 여러분 보십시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어떻게 합니까? 넘겨주니 나오죠. 십 절에 또 나옵니다. 십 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로라. 자, 그리고 이제 이 빌라도 총독이 여러 가지 고뇌 끝에 예수님을 재판을 하고 이제 십자가에 처형하라고 할 때도 이 동사가 쓰이고 있어요. 오늘 본문 십오 절 보십시오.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그래서 이 동사가요, 아주 집중적으로 예수님께 대해서 많이 쓰이고 있고 수난과 관련해서 여러 차례 등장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예수님 넘겨지시고 넘겨지시고 또 넘겨지셔서 마지막에 십자가에까지 마치 던져지듯 넘겨지셨습니다. 근데 이 동사가 예수님께만 적용된 건 아니고요, 예수님의 사람들에게도 적용이 되고 있어요. 그들이 고난받는 대목에서 예를 들면 마가복음 십삼 장 구 절입니다. 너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예수님의 말씀대로 나중에 성령께서 다락방에 강하게 임하시고 베드로, 뭐 안드레, 야고보, 요한 다 성령 충만했잖아요. 나가서 말씀을 전했어요. 많은 역사들이 일어나고 하루에 삼천 명이 회개하고 앉은뱅이 장애인이 막 일어나고 이렇게 되니까 그 유대 지도자들이 이 제자들을 잡아가지고 산헤드린 공에 끌고 가거나 감옥에 집어넣고 하잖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 역시 넘겨지곤 했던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다가 나중에 이 동사가 사도 바울에게도 적용되고 있어요. 아가보라는 선지자가 오셔서 바울의 허리띠를 가져다 자기 허리에 띠면서 이 띠 임자가 넘겨질 거다, 이렇게 예언하는 장면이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일 절에 나옵니다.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 바울, 그 바울의 허리띠거든요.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여러분, 실제로 바울 사도께서는 예루살렘에서 체포되셨어요. 그래가지고 재판받고 뭐 하다가 결국은 총독이 주둔하는 가이사랴로 끌려가서 무려 이 년 동안을 구금 상태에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 파라디돔이 넘겨준다는 동사가요, 예수님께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그 후에 또 다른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계속 사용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넘겨주는 자가 있는가 하면 넘겨짐을 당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여기 넘겨주는 자들은 뭐 가룟 유다, 그 다음에 대제사장들, 그리고 빌라도, 이런 사람들이 넘겨주는 자고, 넘겨짐을 당했던 이는 예수님이시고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고 그런 분들이잖아요. 그럼 여러분, 넘겨주는 자들과 넘겨지는 자들 비교해보면 누가 힘이 세고 누가 강합니까? 그 당연히 넘겨주는 자들은 강한 힘을 가지고 큰 자들이고, 넘겨지는, 넘겨짐을 당하는 그들은 아주 힘도 없고 아주 조금 해가지고 그 힘센 사람들의 손바닥 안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 아니에요? 마치 예수님께서 그들 손바닥 안에 있는 돌멩이처럼 자, 받아 그러면은 예수님을 집어 던지듯 하고, 그러면 또 빌라도가 받고, 그 다음에 또 십자가로 집어 던지듯 예수님을 넘기고, 예수님의 제자들, 그 후에 성도들, 그 막강한 권력을 가진 큰 자들의 손바닥 안에서 마치 공깃돌 넘어가듯이 너무 초라하고 너무 연약해 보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들은 엄청나게 큰 것 같고 우리 주님이나 주님의 제자들은 조그마한 것 같아요. 너무나 연약해 보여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좌절을 느낄 때가 종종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보다 엄청나게 강한 사탄의 손바닥 안에 있고 사탄이 우리를 고통으로 멸망으로 막 집어넘기는 것처럼 그렇게 위기를 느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여기 본문에 등장하는 예수님을 넘기고 넘기던 그들이 진정으로 강한 자였느냐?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걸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들은 절대로 진정한 강자는 아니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자연 다큐멘이, 다큐멘터리물을 보게 되었는데요. 그게 히든 킹덤이라고 숨겨진 왕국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우리 보통 동물들의 얘기 그러면 등치 큰 뭐 코끼리, 사자 이런 것만 생각하는데 그 다큐멘터리 작품에서는 아주 조그만 동물들, 예를 들면 뭐 말똥구리 얘기도 나오고 그래요. 그들에게도 숨겨진 킹덤, 왕국이 있다는 거죠. 아주 촬영을 잘해서 볼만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 뭐가 나오냐면 도마뱀 요만한 게 나오는데요. 이 도마뱀이 그날 큰 위기를 만나요. 왜냐하면 이만한 도마뱀이 요 조그만 도마뱀을 추격하는 거예요. 조그만 도마뱀을 향해 그 긴 혓바닥을 쭉 뺐다 들였다 하면서 추적을 하는데 이 조그만 도마뱀은 잡혀먹힐 위기예요. 이제 그 입속으로 빨려 들어갈 것 같아요. 막 필사적으로 도망치는데 얼마나 빨리 달리는지 도망치는데 말이죠. 거리가 점점 점점 다가와요. 이제 한 입 거리도 안 될 만큼 입속으로 들어가기 직전인데 여러분에게 여쭤보겠습니다. 잡혀 먹혔을까요? 살아남았을까요? 어이, 참 놀랍더라고요. 아, 그게 살아남는 거예요. 살아남아. 꼼짝없이 잡혀 먹을 줄 알았더니 살아남았어요. 어떻게? 빨리 도망가서? 아닙니다. 거리가 점점 가까워졌는데 살아날 희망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생각지 못했던 뜻밖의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 뜻밖의 일이 뭐냐 하면 저 공중에서 솔개인지 멘지 한 마리가 빙빙 돌고 있다가 도마뱀 이만한 게 막 가고 있으니까요. 그냥 내리꽂혀가지고 그 등치 큰 도마뱀을 꽉 움켜쥐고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야, 그거 보니까 우리 속담이 생각나더라고요. 뛰는 놈 위에, 그게 딱 <laughs> 그거더라고요. 이야, 그래. 근데 여러분, 그 눈앞에 있는 먹이 그거 잡으려고 쫓아가던 그 어리석은 도마뱀, 자기가 힘센 줄 알잖아요. 저건 이제 내 입속으로 들어온다 이러죠. 뭘 모를까요? 자기보다 훨씬 강한 자가 위에 있다는 걸 모르는. 그거 알면 그 바위 틈으로 들어가든지 뭐 땅을 파고 숨던지 할 텐데, 자기가 강한 줄 아니까 더 강한 자의 발톱에 그냥 낚여가지고 하늘로 올라가는, 비명을 지르면서. 여러분, 여기 나오는 얘기도 똑같습니다. 대제사장들이야 일반 백성들보다는 힘이 세죠. 그러나 그들이 진정한 강자냐? 아닙니다. 그들도 빌라도 총독의 손바닥 안에서 놀아나는 거예요. 대제사장 자기들 마음대로 될 수 없어요. 분봉왕이나 총독이 다 동의해야 되는 거고요. 그들에게는 사형 집행권도 없어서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끌고 와야 될 정도로 그들 힘이 없어요. 백성들에겐 괜히 군림하고 하지만 그들 총독의 손바닥 안에 있어요. 아, 별게 아니구나, 그들의 힘이.
그럼 여러분, 빌라도 총독은요? 빌라도 총독의 힘이 대단해 보이지만 이 총독은 로마 황제의 손바닥 안에 있어요. 황제가 세우기도 하고 그냥 잘라내기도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빌라도가 나중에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렇게 다 된 다음에 그 삼십육 년쯤 됐을 때, 주후 삼십육 년 어떤 그 사마리아 출신의 선지자를 자처하는 사람이 나타나서 그리심산에 구약시대 때 쓰던 성물들이 발견되었다 이런 소문을 퍼뜨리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그 성전에서 사용하던 거룩한 물건들을 보겠다고 하면서 그리심산으로 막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이 빌라도는 폭동이 일어나는 것처럼 오판했어요. 그리고 군대를 파견해가지고 몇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하게 됐어요. 사람이 죽자 그들이 폭동을 일으키려고 모인 게 아닌데 총독이 사람들을 죽이자 진짜 폭동이 들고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유대 사회가 몹시 시끄러워지니까 황제가 그를 그냥 놔두겠어요? 빌라도를 로마로 소환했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을까요? 칼리큘라 황제 때 자결했다는 말도 전해지고 얼마 후엔 폭군 네로가 통치할 때 참수형을 당했다고도 전해지는 사람이 빌라도 총독이에요. 빌라도 총독은 황제들의 손바닥 안에서 놀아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뛰는 놈 위에 진짜 나는 놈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 그 빌라도 총독을 세우기도 하고 소환하기도 하고 참수형도 시킬 수 있는 이 권한을 가진 로마 황제들은 어떻게 됐을까? 황제들은 진정한 강자냐? 아닙니다. 그 칼리큘라 황제, 제삼 대 황제인데 이 사람이 삼십육 년에 즉위해서 겨우 삼 년 십 개월밖에 견디지 못했어요. 그리고는 카시아스 카레아스라고 하는 자기 친위대 대장에게 무참하게 죽임을 당하는데 그 아내와 자식과 함께 죽임을 당하니 이 칼리큘라 겨우 서른 살밖에 안 됐어요. 그리고 얼마 후에 그 네로가 등장하죠. 네로는 오십사 년에 등장해서 육십팔 년까지 십사 년 동안 권좌에 있으면서 폭군이라고 불리는 만행을 많이 저지르고 그리스도인들을 십자가에 많이 죽이고 그랬던 사람인데 이 사람 결국은 자결로 끝났는데 그 나이 겨우 서른한 살밖에 안 됐어요. 진정한 강자처럼 천하를 손바닥 안에 쥐고 넘겨주고 넘겨받는 것처럼 보이던 황제들이 왜 이렇게 추풍 낙엽처럼 보잘것없이 끝나고 마는가? 그 이유가 뭘까? 여러분, 왜 이렇게 됐을까요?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로마 황제보다 더 크고 더 위대한 그분이 그들을 손바닥 안에 놓고 그들의 죄에 대해서 심판으로 집어던지고 멸망으로 넘겨주셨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들을 세상에 보내 얼마 동안 권좌에 있게 하셨지만 그걸 다시 회수하시고 그들을 심판으로 넘겨주고 멸망으로 넘겨주신 진정으로 강하고 위대하신 분이 누구이신가? 그분이 바로 우리 구주 예수님이신 것이에요.
그분은 정말로 강한 분이고 가장 높고 가장 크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만유 위에 계신 분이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신 가장 위대하신 분, 우리 주님이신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넘기고 넘기고 넘겨 십자가에까지 넘겨주는 것처럼 보였으나 사실은 그 순간 예수님께서 그들을 손바닥 안에 쥐고 그들을 심판과 멸망으로 넘기고 계신 것을 그들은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마치 그 어리석은 도마뱀이 눈앞에 있는 작은 도마뱀을 향해 달려가다가 그 솔개에게 잡혀먹는 것과 똑같은 어리석은 행동에 불과했던 것이. 여러분, 주님은 모든 것을 손에 쥐고 있습니다. 사탄을 당신의 손에 움켜쥐시고 영원한 멸망의 무저갱으로 넘겨버리실 분이 우리 주님이신 것이, 최후의 승리는 예수님의 것이. 그 주님은 사탄의 장난감 같은 그 사망, 그 죽음까지도 죽음으로 던져버리시는 분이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주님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생명으로 부활하여 오늘 우리가 부활주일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마지막 권위를 가지고 마지막 승리자이세요. 이 땅에 뭐 힘 좀 가진 사람들이 연약한 이들을 손바닥에 잡고 넘겨버리는 것 같지만 그 죄를 저지르는 그 순간 그들은 주님의 손에 잡혀 심판으로 멸망으로 넘겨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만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남의 손바닥에 있는 것처럼, 내가 사탄의 손바닥 안에서 넘겨지는 것처럼 초라하고 연약하고 좌절하고 쓰러질 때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원수를 넘겨버리실 주님이 계시다는 걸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마가복음 십삼 장 십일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할렐루야. 너희들이 넘겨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가 그 순간 너희와 함께 있고 성령께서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실 것이고 너희의 원수를 내가 멸망으로 넘겨버릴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연약해도요, 우리 주님 우리 원수보다 훨씬 크신 분이세요. 우리의 원수들을 멸망으로 던져버리실 것이에요. 우리를 건져 구원하실 분이세요. 저는 우리 민족이 오늘까지 그렇게 살아온 줄로 믿습니다. 일, 일본 제국주의의 손바닥 안에 조그마한 나라 조선이 붙들려 있었어요. 그들이 우리 아들들을 징용에다가 던져버리고 우리 딸들을 끌어다 정신대로 넘겨주고 이 땅이 너무너무 그 일본 제국주의자들의 손바닥 안에서 넘겨지면서 놀이개감처럼 살아왔지만 그들이 그 죄를 저지르는 순간 우리 주님은 심판주로서 일본 제국주의를 손에 쥐시고 그들을 원자폭탄의 심판의 와중에 넘겨버리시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 순간 그들의 손에 붙들려 있는 것처럼 보였던 우리 한민족은 해방을 얻게 되었고 신사참배 거기 짓눌려 있던 이 땅의 교회들은 부활하듯 살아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까지 우리 살아나온 것이. 저는 앞으로도 우리 민족을 주께서 그렇게 건지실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를 움켜쥐는 원수들을 다 넘겨버리실 것이. 저 김정은의 세력, 핵무장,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루가 멀다 하고 하는 협박들, 그들이 우리를 손바닥에 쥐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은 그들보다 너무너무 강한 분인 줄 믿습니다. 그들을 잡아서 다 멸망으로 던져버리실 것이에요. 이 땅에 눈물로 나라를 위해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성도들을 우리 주님께서 건져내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장 강하신 부활의 구주 예수님을 바라보아야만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두려워하지 말아요. 마지막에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그 순간이 올 때 죽음이 나를 손바닥에 쥐고 끌고 가는구나. 아니요, 그 죽음을 이미 주께서 영원한 불못에 던져버리셨음을 믿고 우리는 주님의 손에 붙들려 생명의 나라로 옮겨주고 있다는 걸 확신해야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신앙을 가진 성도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이 있어요. 그 뭐냐 하면 여러분들이 반대로 힘 있는 자가 되실 때 조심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힘이 있다 그러면서 나보다 연약한 사람 내 손바닥에 쥐고 흔들고 넘겨버리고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이놈 하시는 것이에요. 내가 가진 힘이 있어야 얼마나 있습니까? 마치 그 다큐멘터리 그 물에서 그 조그만 도마뱀 쫓아가다가 솔개에게 붙들리는 어리석은 도마뱀처럼 자기 힘 자랑하다가 가장 위대하신 주님의 손바닥에 붙들려 지옥으로 넘겨지는 어리석은 자가 되면 안 될 것이에요. 여러분, 그 아돌프 아이히만을 아세요? 이 아돌프 아이히만은요, 친위대 장교로서 히틀러 밑에서 막강 권세를 가진 사람, 힘이 있었습니다. 그 힘 가지고 유태인들을 손바닥에서 가지고 노는 거예요. 공깃돌 같이. 그래가지고 강제 이주시키고 가스실에 얼마나 많은 유태인들을 집어 던졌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독일이 패망하고요, 히틀러는 자살해서 없어지고 이 아돌프 아이히만을 전범 재판소에 세워야 되는데 하늘로 솟았는지 땅으로 꺼졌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는 자기 이름을 위장했어요. 그래서 리카르도 클레멘트 이렇게 새 이름을 가지고 신분 세탁을 하고 지구 반대편이나 마찬가지인 남미의 아르헨티나 그리로 도망갔어요. 그 수도인 부에노스 아이레스 큰 도시 근교에 살면서 어떤 기계 공장의 기계공으로 취직해가지고 신분 세탁하고 숨어 사는 거예요.
그러나 그가 그렇게 살아도 하나님은 저 위에서 새가 그 도마뱀을 내려보는 것보다 더 밝은 눈으로 보시고 그의 인생 그 다 손바닥에 쥐고 계셨어요. 천구백육십 년 이스라엘의 정보기관 모사드는 아르헨티나까지 잠입을 해서 그를 체포했고 그를 이스라엘로 법정으로 소환했고 세계가 떠들썩한 전범 재판을 통해서 천구백육십이 년 그를 교수형에 처함으로 정의로운 심판을 내리게 됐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 한때 힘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힘으로 불쌍한 이들을 손바닥에 주무르며 죽음으로 넘겨준 그 죄를 심판자 되신 주께서 다 보고 그의 인생 멸망으로 집어 던지신 것이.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권력을 가지거나 돈의 힘을 가지거나 뭐 지식의 힘을 가질 때 내 손에 힘 좀 있다고 그걸 가지고 교만해서는 절대로 안 될 줄 믿습니다. 힘이 있으나 힘이 없으나 우리 땅끝 가족 여러분, 가장 위대하신 주님 앞에 무릎을 꿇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 앞에 겸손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힘 주셨을 때 더 조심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저는 총선을 앞둔 이때 이 땅의 정치인들이 그 권력을 조금 나눠가지고 그걸로 연약한 백성들을 넘겨주고 넘겨받고 이권을 넘겨주고 넘겨받는데 그들이 좀 각성했으면 좋겠어요. 그들보다 어마어마하게 강하신 주께서 그들의 인생을 손바닥에 쥐고 심판으로 던져버릴 수 있다는 걸 안다면 그들이 이렇게 하지 않을 텐데, 그런 안타까운 생각도 해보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미래 주님의 손에 달렸어요. 주님께서 우리를 멸망으로 넘기시면 그 무엇도 우리를 건져낼 수 없을 것이. 그러나 그 주님은 너무나도 감사하게 저와 여러분들을 당신의 손에 상할까 보듬어 안으시고 생명의 나라로 넘겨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그 무엇도 우리에게서 그 영원한 생명의 구원을 빼앗아갈 수 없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린 그 부활의 구주를 찬송하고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그 주님이 여러분의 삶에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임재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래서 그 어떤 사탄이 적이 나를 손바닥 안에 가지고 노는 것처럼 보이는 때를 만난다 할지라도 그 원수보다 천배만배 강하신 주께서 내 원수들을 손에 쥐고 넘기실 것이고 나를 건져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그 부활의 주님 찬송하고 부활의 복음 증거하고 부활의 성도답게 살아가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은 넘겨지고 넘겨지다가 십자가에 넘겨져 죽음을 당하셨고, 그때 예수님은 너무나 연약하여 보잘것없는 죄수처럼 여겨지고 예수님을 넘기는 자들은 강한 자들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보니 그들은 다 멸망으로 넘겨졌을 뿐이며 진정으로 강하신 분은 우리 주님이신 것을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주님이 우리의 원수들을 사망으로 불못으로 넘겨버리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건져 올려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이끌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두려워할 분은 주님 외에는 아무것도 없음을 믿습니다. 힘 있다고 교만하지 말고 끝까지 겸손히 주님의 손안에 머무르는 은혜의 사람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